갈치국. 이게 바로 갈치국. 한번 먹어볼까요? 오, 맛있을 것 같아요. 미친. 나 오늘 여기서 잘래. 미친 대박이야. 나 이거 먹고 들어 누울래. 대박인데요? 잘 먹겠습니다. 먹고 든든하게 채우고 출발하자. 국물 맛이 약간 그 칼칼하면서 약간 담백하면서 갈치의 그 <laughs> 맛있어. <laughs> 진짜 맛있어. 갈치의 생선살 하나도 안 죽고 그냥 다 살아있어. 통으로 들어간 갈치를. 그리고 가시도 부드럽네. 가시를 안 발라 먹는 건가? 아, 발라 먹어야 돼. 목에서 돌아다닐 뻔했는데.
갈치인가요? 갈치 먹고 길치되면 안되는데 어크크크.
1,000원? 에이, 넌 나가라. 그런 드립을. <laughs> 영 하나 더 붙어 있었으면 개웃겼을 텐데.
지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제일 웃기지 어크크크.
맞아, 맞아. 진짜 너무 웃기다. 진짜 대박이다. 너 진짜 너무 웃기다. 아, 이 정도. 여기까지 하자. 더 하면 안 돼. 여기 뒤에 있는 호박을 쓰시네. 갈치를 싹. 이거 고춧가루도 주셔서 더 칼칼하게 먹고 싶으면 부으면 될 듯? 너무 맛있어. 몇 시지? 12시 지났어? 안 되는데? 빨리 먹어야겠다. 갈치 하나 남았단 말이지. 늦어도 12시 반에는 저 출발해야 돼. 잘 먹었습니다.
아, 성게미역국 먹을까, 물회 먹을까. 아, 저 성게미역국 하나 주세요. 내가 반찬을 봤는데 너무 잘 나와요, 반찬이. 이게 진짜 맛있대요, 게장이. 게장이 진짜 맛있대. 이것도 나오고. 대박이지, 대박이지. 잘 나오지. 근데 이렇게 해서 성게 들어간 미역국 해가지고 12,000원이면 솔직히 괜찮지. 먹어볼까? 게장 한번 먹어볼까? 야, 너무 맛있다. <laughs> 야, 밥도둑이다, 밥도둑. 여기 근데 간장게장이 진짜 맛있어. 4만 원이네. 따로 택배도 가능하대. 감사합니다. 야, 미역국도 엄청 많이 주시네. <laughs> 야, 집에서 미역국 끓일 때 냄비에다 끓이는 양을 주시는데? 이렇게 성게가 들어갔어요. 맛있어. 맛있어요. 되게 깔끔하다. <laughs> 연해 연해. 미역국에 성게알. 하나도 안 비려. 맛있어. 나 원래 눈알 안 먹는데 맛있겠다. 나 원래 눈알 안 좋아하는데 여기는 생선을 튀겨서 구워가지고 너무 맛있어. 가격 대비 너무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파스타집은 여기 바로 옆에. 피자가 이렇게 있어. 뭐 먹지? 윤스타 피자 먹을까? 아니면 바질 피자 먹을까? 아, 그래. 그래도 여기 윤스타 피자인데 윤스타 피자 먹자. 윤스타. 여기 윤스타 피자가 루꼴라 피자인데 제주 벌꿀이 들어갔대. 여기 이름이 윤스타 피자 앤 파스타인데 개그맨 분께서 하시는 피자집이래.
요거는 피자에다가 토마토 넣고 루꼴라 넣고 피자를 돌돌돌돌 싸서 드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아, 네.
한국 사람들은 핫소스부터 뿌리잖아요. 이건 핫소스 뿌리지 말고 드시면 맛있어요.
아, 네. 저 이거지, 화덕피자는. 여기에 루꼴라를 말아서. 여기 제주 벌꿀이 들어갔대. 맛있다.
피자.
난치즈 피자? 이게 더 맛있다. <laughs> 루꼴라 향이 나긴 하는데 그 냄새라고 느껴지지 않는데 그런 거는 완전 이렇게 샌드위치에 포개져서 완전 소스랑 절여져가지고 오래 있는 상태잖아. 그래서 그게 다 섞여서 나는 냄새 같은데? 화덕피자는 한 판 가능이지. 솔직히 얇으니까 한 판 싹 가능. 맛있다. 역시 화덕피자는 도우가 쫄깃쫄깃해서 아주 좋아. 나 배불러. 나 많이 먹었어. 두 조각 남았어. 오늘 잘 들어가네. 이게 안 힘드니까 더 잘 들어가나 봐. 원래 엄청 힘들면은 입맛도 떨어지잖아.
국토할 땐 힘들어서 많이 드시는구나 했는데 안 걸어도 많이 드시는군요. 헛헛.
이걸 또 짚고 넘어가네. 아, 배부르다. 나 진짜 도우 끝에 있는 것도 다 먹었어. 순서.